아, 근데 진짜 인피니트 L까지 해가지고 진짜 얼굴은 야.
잘생긴 친구들 만나.
광이 밑으로 진짜 민호부터 해가지고.
저는 얼굴이 나쁘지 않아요. 왜 그러세요?
형제 둘이 진짜.
야, 콤비다, 콤비.
형제. 그러니까 우리 팀이 이렇게 아이돌 팀하고 광팀.
아니.
야, 근데 내가 얼굴 봤는데 너 수술 전에 얘랑 되게 비슷했어.
아니, 그리고
진짜 솔직히.
제가 이게 before하고 애프터예요, 제가.
아, 진짜 비슷해. Before after.
이로써 양팀 모든 선수 입장이 끝났고요. 이제 런닝올림픽 2013 개막을 알리는 성화봉송의 시간이 있겠습니다. 성화봉송에는 아름다운 피겨 여왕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어? 어? 정말 고생이 많다, 동완아.
그러니까 용화 역할이 제 역할인 거죠?
아니라니까, 너는. 하하가 지금 설리.
기분 좋았어.
하하가 지금 설리고.
너는 누구냐, 너는?
내가 지금 용하지.
아니야, 너 광이야.
내가.
네가 광이야.
아니요, 왜 이런 취급을 하세요, 저를. 정말. 이런 데서 받으려고 스티커 좀 빼는 거 아니거든요? 정말 기가 막혀서 정말.
솔직하죠. 자, 하나, 둘, 셋.
와.
왜 뭐 왔어?
어?
첫 번째 경기장, 부천 야외 썰매장으로 이동하세요.
네? 썰매장? 썰매장? 우리를 케어할 경호원이나 많을지 모르겠다, 야. 제대로 돼 있을지.
형 안 힘들어요?
게임은 잘할 자신 있는데 그 인파들 때문에 걱정이 돼, 사실.
근데 우리가 올림픽 나왔을 때,
준이 형이야. 그거 봤어요, 저.
시안이 나왔을 때?
네, 그때 나왔을 때 다 이길 줄 알았다. 막 달리기 막 하면서 진짜 잘해.
야, 20대에게 패기를 보여줘. 야, 우리 핫한데 지금.
아니, 핫한 거하고 잘하는
야, K-팝을 이끌어가는 우리가 지금 뭘 못하겠어.
아니, 뭐 K-팝.
야, K-팝에 우리가 그 선도주자 아니야.
선도?
그 선도주자 아니야.
선도?
선도주자. 선도주자.
선도주자.
선도주자. 야, 진짜 그러고 보니까 이번 멤버가 지난 멤버보다 좀 나아.
광희는 제가 오늘 꼼짝도 못하게 하겠습니다.
그래, 광희 좀 잡아줘. 광희는 일단 내가 볼 때 승부엔 별로 생각이 없는 것 같아.
걔는 무조건 웃기는 거.
아, 그냥 웃기러 나오네. 광수지, 광수.
형 오늘 이겨야 돼요.
아, 좀 이기고 싶다.
야, 오늘 이기자, 진짜. 아, 나 진짜.
오늘 제대로 보여주셔야 돼요, 형 지금.
그럼 그럴까?
이기자 오늘.
다 온 것 같은데.
다 왔어, 다. 어디야? 아, 여기다, 여기.
자, 내립시다, 여러분.
파이팅!
자, 깜짝 놀라게 해주자, 우리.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얼음판인데요?
와, 진짜 오랜만이다, 이런 썰매장.
엄청 미끄러워요.
아이고, 자, 썰매장이 이거네.
뭐 하는 걸까, 여기서?
자, 이곳은 추억의 논썰매장입니다.
네.
런닝맨 팀들은 요런 장소 좀 아시죠? 논썰매장. 뭐 이렇게.
아니, 어렸어.
저희는 어렸을 때 이거를 안 해봤어요. 예, 저희는.
윤호 이거 안 해봤어?
어떻게 해요?
우리도 어렸을 때 안 해봤어. 잘 됐네. 우리도 안 해봤어.
우리가 뭐 보릿고개 시절 지났잖아.
그래.
너 몰라.
런닝올림픽 2013 제1경기는 썰매스키입니다.
에?
바통 대신에 썰매 스틱을 전달하면서 이어 달려서 마지막 주자가 결승점에 먼저 도착한 팀이 승리하는 방식입니다.
네.
광수 저 카메라랑 같이 서 있어요. 좀 이쪽으로.
아니, 어떻게 자꾸 내 밀어낸 거예요?
나는 새로운 아니, 새로운 카메라 감독님인 줄 알았어요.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나 우리 멤버인 줄 알았어요.
새로운 카메라 감독님 아니에요? 줄 알았어요, 진짜.
그만 밀어내요.